마을의 민들레 숲해설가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숲길에 큰 나무 밑에서 사시사철 푸르게 있는 상록성인 화력 관목인 조릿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옛날 제주도의 한라산 전역에 조릿대가 창궐하여서 산 전체가 조릿대로 덮칠 것을 아주 염려하던 중이었는데요. 어느 해에 조릿대가 꽃을 피워 때마침 산 전체에 기근이 들어서 사람들은 산에 올라 나무의 열매나 뿌리를 캐어 목숨을 부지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조릿대가 어느 해인가 꽃을 피워서 열매를 맺었습니다. 자, 열매를 맺었다는 것은 이 조릿대는 벼과에 속하는 상록성 활엽 관목입니다. 제가 벼과에 속했다는 것은 이 조릿대가 50년, 60년 만에 꽃을 피우는데요. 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면 그 안에 우리 작은 좁쌀 모양의 씨앗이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기근을 피했다는 그런 옛날 이야기도 있습니다. 벼과에 속하는 상록성 화력 관목은 한국, 일본, 아시아가 원산지입니다. 음지에서 잘 자라고 추위가 아주 강합니다. 땅의 지표를 낮게 덮는 지피 식물로 굉장히 성장이 빠르고요. 무리를 지어서 자랍니다. 잎이 넓고 늘 푸르기 때문에 관상용으로 심고 조릿대 잎은 고혈압이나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능이 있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옛날에는 이용을 하였던 조릿대 잎이기도 합니다. 또한 조릿대 줄기로는 굉장히 조릿대의 특성이 줄기는 가늘고 유연성이 좋아서 옛사람들의 필수 부엌 기구인 조리를 만드는 재료로 쓰임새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래에 들어서는 지금 이 복조리를 많이 사지 않지만 옛날에는 정월 초하룻날 복을 더 많이 가져온다 하여서 복조리를 사서 문 앞에 걸어두기도 했습니다. 이 조릿대는 제가 아까 줄기가 가늘고 유연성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옛날에 생활용품으로 키, 바구니, 생활기구 하는데 널리 쓰임새가 굉장히 좋았던 조릿대입니다.
요즘은 현대의학에서 대나무 잎에 이 조릿대 잎의 약리작용과 관련된 연구가 진행 중이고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숲에 많이 있는 이 조릿대 한 번쯤 제가 이 잎을 이용해서 숲길에서 만드는 우리 꽃다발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저는 오늘 그 산죽의 잎으로, 조릿대 잎으로 예쁜 이렇게 꽃다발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할 것은 조릿대 잎과 우리 주변에 풀꽃이나 나무꽃 몇 개만 있으면 예쁜 꽃다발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꽃다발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뒷면이 하얀색으로 덮여 있는 뒷면이 앞으로 내 얼굴의 밑으로 오게 만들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전지가위 준비하셨죠? 전지가위로 끝을 조금만 잘라주세요. 잘라준 다음에 자, 지금부터 이렇게 앞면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한 번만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접으셨나요? 네. 자, 그러면 또다시 접습니다. 삼각형이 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계속 삼각형 접고 또 한 번 삼각형 접고 계속해서 네, 접어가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거의 줄기가 보일 때까지 접으셨다면, 자, 이 줄기의 끝을 자, 여기 삼각형 앞면에 있는 잎을 하나를 떤 다음에 이렇게 찌르시면 자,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예쁜 수저 모양의 꽃다발이 됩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의 꽃다발에다가 이렇게 하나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꽂은 다음에 또 예쁜 천일홍 꽃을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꽃다발을 만들었습니다.